안녕하세요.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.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트넘과 아스날과의 경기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. 사월 이십팔일, 이제 뭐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아스날과 토트넘이 만나기 전까지 아스날은 토트넘보다 세 경기를 더 뛴다라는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단순히 살펴보면 토트넘이 굉장히 유리할 것 같은데 꼭 그렇지도 않은 이유 바로 들어가 보시죠. 토트넘과 아스날의 북런던 더비에 대해서 사실은 좀 이야기하기 이른 감이 있기는 합니다만, 이 토트넘의 게시판에서는 토트넘의 일정이 훨씬 적다, 아스날 일정이 훨씬 많기 때문에 토트넘이 어떻게 보면 좀 유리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게시물이 올라왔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토트넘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. 어, 내가 봤을 때는 풀럼과의 경기를 봤을 때 우리가 뭔가 경기 수가 적은 팀처럼 보이지가 않았다. <laughs> 그쵸. 풀럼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경기 수가 적은 것과 상관없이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어쩌면은 경기가 더 많은 게 도움이 될 수도 있다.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말했듯이 말이다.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, 그리고 어, 어쩌면 우리가 경기가 좀 적은 게 우리가 좀 덜 예리하게 되는 이유 중 하나인 것 같다. 어떤 선수들은 뭔가 좀 쉬었을 때 확실하게 좀 컨디션이 떨어져 보이거나 뭔가 좀 감을 잃은 듯한 모습이 보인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 어, 이런 어떤 어드밴티지, 우리에게 좀 이득이 되는 이런 지점들이 언제 우리에게 실제로 도움이 됐냐. <laughs> 토트넘이 유리하다고 해가지고 뭔가 잘 된 경기가 없습니다. 진짜 신기하고 맞다. 이거는 다 아무 의미가 없다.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토트넘이 뭐 압도적으로 뭔가 상대를 지금 찍어 누르고 있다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이죠. 특히 이제 풀럼전에서 저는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무려 삼 대 영으로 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죠. 그런데 살펴보면은 경기 수가 적은 게 늘 좋진 않습니다. 왜냐면은 실전에 출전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기 때문인데, 자, 이런 이야기를 하죠. 예전에 이제 그 박건하 국가대표팀 코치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전쟁을 준비하는 군인들의 훈련으로 비유할 수가 있다. 실제로 총 쏘고 뭐 실전 같은 훈련하지만 전쟁과는 전혀 다르지 않냐. 그러니까 실전과 훈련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, 실제로 경기에 나서면 온몸에 짜릿하게 느껴지는 감각이 있고, 아무리 훈련이나 뭐 연습 경기는 열심히 한다고 해도 실전과 같은 강도가 나오지 않, 당연하죠. 실전처럼 모든 걸 쏟아부을 수는 없죠. 그쵸? 경기 체력이라고 하는데 시-, 오랫동안 실전 경기를 안 뛴 선수가 경기에 나서면 꼭 쥐가 난다. 예전에 이제 반더벤이 그 복귀 경기를 했을 때에도 막 갑자기 쥐나고 막 이런 장면들이 실제로 있었죠. 평소에 훈련을 열심히 했어도 그렇고 실제 경기에서 쏟아내는 만큼 훈련에선 나오지 않는다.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전력을 쏟지 않는 시간이 좀 길어지면 실전에서 본능적인 움직임이 바로 이루어지지 않는다. 이런 이야기들. 그러니까 뭔가 이 몸이 알아서 움직이는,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느낌들이 사라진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
그러면서 이제 경기 감각이 뭐 좋아도 패스미스는 하고 뭐 기술적 차원의 문제는 아닌데, 그런데 이제 전력을 다해서 뛰면서 몸이 올라오는 것, 이거는 훈련과 연습으로 채울 수가 없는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뭐 경기 감각, 경기 감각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어떤 논문에 따르면 리그 열 경기 이상을 풀타임으로 출전한 선수와 그렇지 못한 선수는 확연한 차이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뭐 폭발적인 동작이라던가 스피드 지구력, 뭐 스프린트 횟수, 여러 가지 피지컬적인 지표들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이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은 아, 토트넘은 실제로 많이 출전하고 있는 선수들이 얼마나 되나. 일단 토트넘에서 가장 자주 출전하고 있는 선수를 보면은 호이비에르와 비카리오가 서른 번 출전했습니다. 와, 이 호이비에르가 서른 번이나 출전했네요. 그런데 호이비에르는 이제 교체로 많이 출전해서 천백구십일 분, 비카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칠백 분, 뭐 클루셉스키도 스물아홉 번 출전하면서 이천사백 분, 페드로 포로가 스물일곱 번에 이천사백 분, 히샬리송이 스물여섯 번인데 아마 교체 출전이 많았겠죠. 천육백 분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출전 시간으로 정렬해서 보면 손흥민 선수도 탑 파이브에 있습니다. 비카리오, 포로, 클루셉스키, 우도기에 이어서 손흥민 선수가 탑 파이브. 근데 이제 출전 시간 이천백 분인데 손흥민 선수는 풀타임으로 뛸 때가 훨씬 많기 때문에 경기 수가 비교적 적어도 이제 조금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가고 있죠. 그런데 이제 어, 뭐, 크리스찬 로메로 정도도 이제 한 이천 분 정도 거의 가깝게 뛰었죠. 토트넘은 한 여섯 명 정도가 이천 분에 가깝게 뛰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, 그런데 이제 잘 나가고 있는 팀들, 예를 들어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살리바, 뭐, 마갈량이스 등등 포함해가지고 삼천 분이 넘는 선수도 뭐 여섯 명이나 있고요. 아, 다섯 명이네요. 다섯 명 있고, 이천 분이 넘는 선수가 네 명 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아홉 명이나 되죠. 그리고 이제 뭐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. 포든, 카일 워커, 로드리, 에데르송 열두 명이나 됩니다. 열두 명이나 되죠. 와, 진짜 많네요. 코바시치 같은 경우에는 뭐 천구백구십 분이니까 <laughs> 사실 제외하고 열한 명이라 쳐도 꽤 많은 선수들이 이천 분 이상 뛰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이 선수들은 경기 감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, 리버풀은 더 많습니다. 현재 많은 선수들의 부상에 시달리고 있고, 사실 여기 누네즈라던가 알리송이라던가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이런 선수들이 이제 다 부상이죠. 그런데 이제 보면은 반다이크, 루이스 디아스부터 시작해가지고 토트넘보다 훨씬 많죠. 이 명단이 열네 명의 선수가 이천 분 이상을 출전을 했고, 심지어 자렐 콴사 선수 같은 경우에도 천팔백 분을 출전하면서 이 선수까지 포함하면은 뭐 거의 열다섯 명의 선수가 지금 이천 분에 가깝게 혹은 넘게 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어, 폼이 좋은 팀들은 확실히 자주 그리고 많이 뛰고 있는 선수들이 많다. 경기 감각이 유지되고 있는 선수들이 많은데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경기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어, 이천 분 이상 뛰고 있는 선수가 다섯 명밖에 없다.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토트넘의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토트넘이 그래서 경기 수가 적다. 그리고 또 뭐 아스날은 경기 수가 많기 때문에 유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아스날은 이제 바이에른 뮌헨까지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훨씬 토트넘보다 힘겨운 일정을 치른 뒤에 이 토트넘을 만나게 되겠죠. 그런데 아, 이 토트넘이 꼭 이렇게 경기 시간이 적은 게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실제로 들기는 합니다. 여러 가지 좀 찾아보니까 토트넘은 어쨌건 실점 감각을 조금 더 끌어올릴 필요가 있고 컵 대회에서 너무 빨리 떨어진 게 오히려 좀 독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토트넘은 이번 시즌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다음 시즌까지 바라보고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최대한 많은 선수들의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한데 아, 시간이 너무 없죠. 경기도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. 아스날과 토트넘의 경기, 결국에는 경기를 덜 치르는 토트넘이 체력적으로 유리할 것인가, 아니면은 경기를 더 치르는 아스날이 경기 감각에서 좀 더 유리할 것인가, 어, 자신들이 유리한 지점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, 이런 부분들도 이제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되겠죠. 여러분들은 토트넘과 아스날의 경기 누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달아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외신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